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종이나라입니다.
예.
자, 우리가 이렇게 또 갑자기 영상을 업로드하게 된 이유는 뭐죠?
저희 종이나라가 이번 주 토요일 오후 4시부터 트위치에서 생방송을 진행합니다.
네, 이제부터는 생방송으로 좀 계속 진행을 하려고 해요.
와.
저희도 좀 학교에 압박이 점점 들어오기 때문에 생방송으로 갈아타서
유튜브에는 생방송 영상이나 생방송 편집된 영상이나 아니면 따로 우리가 영상 컨텐츠를 촬영해서 올릴 때 이용하도록 하겠으니까 구독 풀지 마시고 좀 기다려주시고
트위치 같은 경우에는 트위치 검색창에다가 종이나라라고 검색을 하시면 바로 찾아보실 수가 있고요. 로그인 안 해도 PC에서는 볼 수가 있으시겠지만 반드시 로그인을 하셔서 팔로우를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팔로우를 하시면은 한 분 한 분마다 저희가 뜨니까 이름도 불러드리고 방송에도 이렇게 출연하시는 이런 걸 무료로. 좋네. 저희 생방송이다 보니까 이게 소통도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은 또 소통도 나누고 잠수 왜 탔냐 이런 거 하시면 되고, 근데 또 이런 거 뒤져라 죽어라 못하네 답답하네 이런 거 하시면은 그냥 다른 방송 프로게이머단들 방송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좋네. <laughs> 죽어라. 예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현질하시는 분들 하거나,
저희가 제때제때 차단을 드릴 테니까 양해를 부탁드리고 약 4시부터 한 6시 정도까지.
예, 6시까지 2시간 정도를 할 것 같습니다. 정리를 해드리자면 저희는 앞으로 트위치에서 계속 생방송을 일주일에 한 번씩 할 예정이고, 트위치는 종이나라로 검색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10월 13일 토요일 오후 4시에 찾아오시면 저희가 바로 게임 생방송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까지 종이나라의 나이키
종이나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히.